일본의 수출 규제로 시작된 일제 불매운동, 독립운동은 못했어도 일제 불매운동을 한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조선의 모든 사람이 독립운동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만큼 조선의 독립을 위해 싸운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 독립운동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극히 일부의 사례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일제강점기 시대를 소재로 한 영화나 드라마에는 종로경찰서가 자주 등장합니다. 종로경찰서가 독립운동가들을 얼마나 지독하게 탄압하고 잔인하게 고문했는지 송장 아니면 산송장으로 나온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이 사진은 경성 종로경찰서 사진첩입니다. 이 사진첩에는 종로경찰서에 폭탄을 던진 김상옥 의사의 총을 맞고 즉사한 다무라 조시치 순사부장의 사진도 실려 있습니다. 김상옥 의사가 종로경찰서에 폭탄을 던진 것은 독립운동을 탄압했던 곳을 폭파시키겠다는 상징적인 의미였습니다. 종로경찰서에는 수많은 항일 독립운동가들과 그 가족들을 고문했던 특별수사대의 고등계 주임 미화가 있었습니다. 한용운, 박헌영, 김구, 김좌진, 윤동주, 안창호, 김원봉, 안중근 등 우리가 알고 있는 독립운동가들이 모두 그의 손에서 한 번쯤은 고문을 당했을 정도로 아주 악랄하고 유명한 고문경찰이었습니다. 그의 고문이 얼마나 잔인했는지 1928년 조선공산당 사건 공판에 연루됐던 권오설, 강다령은 미화경부를 폭행능약 독직죄로 고소를 합니다. 일제강점기였지만 고문 사실이 확실해 검사국은 수사에 착수했고 이 사건은 일본에까지 알려집니다. 하지만 미화경부는 증거 불충분으로 불기소 처분을 받고 권오설은 고문 후유증으로 옥사합니다. 고소했던 강다령 역시 고문으로 정신병을 얻어 6년 만기 출옥 뒤 결국 순국합니다. 1919년 상해판 독립신문에는 여학생의 일기라는 제목으로 3.1운동으로 일본 경찰에 체포됐던 여학생의 수기가 게재됩니다.
종로경찰서에 구인됐다. 경찰들은 매음력이 회임처녀라는 등 온갖 욕설 패담을 했다. 유방을 노출하라는 명령에 불응하자 내 상의를 강제로 열고 조롱을 했다. 수감되어 매를 맞고 발가벗겨져 알몸으로 손발이 묶인 채 마구간에 버려졌다.
외놈들은 예쁜 여학생 몇 명을 몰래 잡아가서 윤간하고는 새벽에 다시 끌고 왔다. 눈은 복숭아같이 퉁퉁 붓고 사지는 올가맨 흔적이 남아있었다.
일제 경찰은 3.1운동 때 그저 만세를 불렀다는 이유만으로 여학생들의 옷을 벗겨 고문을 하고 윤간을 했습니다. 당시 윤리관념에 비춰볼 때 여학생의 일기는 사회적인 매장까지도 각오하고 썼던 피를 토하는 고발이었습니다. 한일 병탄이 발표되자 우당 이회영은 형제들에게 만주에 가서 독립운동을 하자고 제안합니다. 육형제 모두 동의하고 재산을 정리하고 만주로 떠납니다. 이회영의 동생 이석영은 한양체대 갑부 이유원의 양자로 한양에 들어올 때 그의 땅을 밟지 못하고서는 들어오지 못한다는 말을 들었던 재력가였습니다. 이회영의 형제들이 보유했던 재산은 현재 시가로 2조 원이었습니다. 이들은 재산을 헐값에 매각해 만주로 가서 신흥무관학교를 세우는 등 독립운동을 위해 전 재산을 바쳤습니다. 하지만 그의 가족들은 일주일에 세 끼를 먹으면 잘 먹었다고 할 정도로 궁핍한 생활을 했고, 대부호였던 이석영은 중국 상하이 빈민가에서 영양실조로 굶어 죽었습니다. 독립운동가의 가족들은 짜둠이라는 하층민들이 먹는 음식조차 먹을 수 없어 빈민가에 버려진 야채를 줍거나 강냉이로 멀건 죽을 쑤어 연명해 살았습니다. 김구 선생의 아내 최준례 여사는 아이를 낳고 몸조리를 하다가 계단에서 굴러 떨어집니다. 폐렴까지 걸려 고생하다가 겨우 병원에 입원하지만 회복은 어려웠습니다. 임종 직전 남편인 백범을 부르려고 했지만 최 여사는 만류했습니다. 당시 백범 선생은 차로 10분 거리에 있었지만 아내의 임종을 지키지 못합니다. 일제 경찰이 그를 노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제강점기 독립운동은 목숨은 물론이고 가족의 삶까지도 모두 희생할 수밖에 없는 아주 고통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일제 불매운동을 가리켜 의미 없는 싸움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일제강점기 독립운동가들이 가난한 생활과 고문, 일제의 탄압 속에서도 꺾이지 않았던 저항운동을 조금이나마 잇겠다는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